안녕하세요. 금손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런 멋진 탱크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색종이 한 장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저, 같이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고 싶은 색, 색이 뒤로 나오도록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접었으면 펼쳐서 이 끝부분이 가운데로 만나도록 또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방금과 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는데요. 이, 다시 이 부분이 가운데로 만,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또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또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한쪽은 한쪽만 이, 이 끝부분이 이쪽에만, 이쪽 부분에 만나도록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죠? 자, 이번에 한번 사각주머니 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끝부분이 이 위, 윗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맞춰서 딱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밑으로 이 끝부분이 여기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했으면 뒤, 이쪽으로 돌려주셔서 사각주머니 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걸 이쪽을 이렇게 모으면서 딱 접어주세요. 자, 이러면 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이 위를 이 부분을 누르면서 딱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번에는 삼각형을 한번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삼각형을 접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여기서 또 한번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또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 이, 접, 접히면 이쪽 부분은 끝이고 반대쪽 부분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쪽 부분은 삼각주머니 접기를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펼쳐서 다시 밑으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접었으면 이, 이렇게 이번에 삼각주머니 접기를 해볼 텐데요. 이렇게 아까, 아까 이 사각주머니와 같이 접었던 것까지 이렇게 다시 눌러서 딱 접어주세요. 어떻게 접은 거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끝을 이렇게 안으로 모아서 딱 접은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걸 안 삼각형, 삼, 이, 이 끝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누르면서 딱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이런 두 개의 접을 수 있는, 자, 자, 이번에는 여기를 가운데로 만나도록 마름모 모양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하면 마름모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이번에는 이걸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자, 이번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접었으면 이 부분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펼쳐 접어주세요. 접었으면 반대쪽도 방금과 같이 이렇게 반으로 접고 펼쳐서 이렇게 다시 또 반으로 접습니다. 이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는데요. 자, 뒤로 뒤집어서 이 부분이 이 부분을 반, 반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쪽 부분은 이 끝부분이 이, 이 마름모 끝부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걸, 이걸 한번 펴주세요. 자, 이런, 이렇게 가리기는 조금 안 되니까 이, 이걸 옆으로 올려주셔서 이렇게 접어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그럼 탱크 접기가 완성됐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더 쉬운 종이접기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